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컴퓨터 공학 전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초고속 인터넷망과 오 세대 이동통신 기술은 전 세계에 급속도로 널리 보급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지능형 로봇, 블록체인, 신재생에너지 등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주요 기술들은 더욱 빠른 속도로 사회 전반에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래 일자리도 크게 변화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자료에 의하면 영국 내 직업 약 삼십오 퍼센트는 향후 이십 년 안에 로봇으로 대체될 전망이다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와이즈유 컴퓨터 공학 전공에서는 스마트폰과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등의 전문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을 주로 양성하고 있으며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으로 그 성과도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초 교육과정을 거쳐서 대단위 학점제 전문가 과정, 산업체와 연계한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 수업, 이십사 시간 개방된 프로젝트실 운영과 사이버 강좌인 이클래스를 통한 이십사 시간 온라인 강좌, 상시적인 질의응답 시스템 등은 학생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는 우리 전공만의 특화된 교육 시스템입니다. 대기업 취업을 준비하는 에이스 스튜디오는 독립된 개인 프로젝트 공간을 제공합니다. 작업 공간은 파티션이나 칸막이 없는 완전 오픈형 환경이며 재학생들은 이십사 시간 프로젝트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일본 자이스트, 성균관대 진학, 현대테크, 울산방송 전산실, 안철수 연구소, 근로복지공단, 대신정보통신, 영산대학교 정보전산원 등에 취업을 하면서 최근 삼 년간의 평균 취업률 칠십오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와이즈유 컴퓨터 공학 전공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미래사회의 주역이 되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원대한 꿈, 무한한 재능과 끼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